박성희 팬인데 오늘 이번에 이 컷오프 당해가지고 참 좀 안타깝습니다.
오늘 누구 응원하러 오셨나요?
오늘은 그냥 그 저 김대업이.
박준섭 프로. 예.
아, 박준섭 프로는요. 지금 선두권에 있는 건데 뭐 특별히 좋아하신 이유가 있으시나요?
예, 예. 예, 예. 예. 아니요, 그냥 뭐 어제 일 등 하시길래 그냥 뭐 응원 잘해라고 응원하러 왔습니다.
신용진 프로. 아, 부산 부산 갈매기.
이호건이라고 부산 친구가 있습니다. 어린 친구.
아, 그러세요?
예.
오늘 그래서 화이팅 잘 하셨나요?
예, 잘했습니다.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해가지고 좀 선수들이 많이 흔들리대요.
김건하 선수 응원하러 왔습니다.
아, 예. 그 특별히 뭐 좋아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자기 아버지하고 저하고 아주 친합니다.
김도훈 프로 응원했습니다.
혹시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그 뭐 우리 부산 쪽이고 또 미남이고 어, 체격도 좋고 늘 신화에 빠지고 공도 잘 칩니다.
네, 박준섭 네네.
박준섭 프로님 지금 선두권이라.
네, 맞아요.
예, 아유, 어떻게 근데 너무 많이 틀리게 이름을 기억하셨네요.
맞아요. 네, 보러 왔어요. 예. 아, 생각은 제가 박상현 프로 응원하다가 어, 선두가 틀리시길래 제가 응원하러
네. 네.
모중경 선수 응원하러 왔습니다. 최진호 선수 응원하러 왔습니다.
최진호 프로님은 어제 컷오프 된 걸로 알고.
컷오프 돼가 있습니까?
네.
그건 모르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김도욱 화이팅!
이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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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 화이팅!
자, 김건하 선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